여러분들도 앨범 속 모델처럼 멋진 사진 남길 수 있습니다. 정보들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웨딩날입니다. 오늘 웨딩날이 준비한 영상은 무려 팔십여 곳의 스튜디오 모델 착장 컷을 분석 기반 웨딩드레스 잘 고르는 법 모아봤습니다. 남녀 모델 어떤 착장이 제일 많았는지 궁금하시죠? 결론만 말씀드리면 압도적 착장 컨셉 일 위는 블랙 턱시도, 어두운 컬러의 쓰리피스 정장, 플러스 화이트 웨딩드레스. 이 위는 화이트 크림톤, 밝은 슈트, 화이트 드레스 구성입니다. 예상하셨던 컨셉일까요? 요즘은 웨딩 스튜디오 컨셉이 주로 greenery 정원, 자연광, 실내 horizontal 깨끗한 무배경 촬영을 주로 이루고 통창, 소파, 계단, 아치형 창문, 로드, 야간 팟 비슷합니다. 실제 웨딩 플래너 사이에서도 컨셉들이 너무 다들 비슷하니 헷갈린다고 할 정도예요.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의상 컨셉도 위 컨셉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고요. 돌고 돌지만 결국 기본 클래식 라인들 선택이 역시나 가장 많네요. 일부 커플분들은 좀 더 차별화되고 힙한 컨셉을 계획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의상 기획부터 장소 섭외까지 좀 더 차별화가 되어야 하다 보니 로케 촬영이 되거나 야외 스냅 쪽으로도 확장해서 진행해야 하기에 시간, 비용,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결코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대개는 다들 바쁘고 스매 지출 비용도 절약하고 싶으실 테니까요. 오늘은 보통의 경우를 기준으로 이렇게 준비해가면 flex한 스매 비용 아깝지 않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습니다. 신부님 촬영 드레스 투어는 촬영일 기준 사에서 육 주 전 진행하는 편이고요. 인기 있는 잡에 따라 일정 마감이 될 수 있으니 서둘러 예약하셔야 합니다. 신랑님 의상도 그와 비슷하게 진행되거나 웨딩드레스 선택 후 추후 고르는 편입니다. 맞춤 예복샵 대여복을 서비스 받거나 대여샵 활용, 기성복을 별도로 구매해서 준비하시는 편인 것 같고요. 신부님 의상과 조화로운 컨셉을 원한다면 신부님 의상 결정 후 신랑님 의상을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 시간 동안 세 벌에서 네 벌의 의상을 픽하게 되고요. 지각하시면 안 됩니다. 빠르게 진행되기에 사진 촬영 필수고요. 구성은 풍성 한 벌에 실크 한 벌, 레이스 한 벌 또는 풍성 두 벌에 실크 한 벌. 슬림라인은 촬영날 보정 도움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몸매 라인 고민하지 마시고 꼭 가져가십시오.
상체 라인 다양하게 선택하기, 얼굴형에 맞는 네크라인 중요합니다. 갸름한 얼굴형은 boat neck square 라인, 둥근 얼굴형은 V 네크라인, 오프숄더, 브이넥도 추천하고요. 각진 사각형은 top off-shoulder 추천합니다. 비슷한 컨셉은 피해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사진이 다 비슷해 보이거든요. 소재나 라인들이 비슷하지 않게 차별화해보세요. 컬러 드레스는 원액 존재감이 크기 때문에 분량을 최소화해서 찍거나 기성 의상 대체도 무관합니다. 아직까지도 인기몰이 중인 블랙 드레스는 개인용 원피스나 기성 의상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것도 많이들 추천하시더라고요. 야외 비중이 많은 스튜디오일 경우 컨셉에 맞게 고르셔야 후회 없습니다. 로드 야외 비중 많은데 너무 무겁고 화려한 의상만 고르시면 배경 따로 의상만 튀면 후회만 남는 것 같아요. 좀 더 가벼운 소재, 야외에 어울리는 소재로 픽해 보십시오. 입고 싶은 의상은 드레스 인스타그램이나 스튜디오 모델샷을 캡처해서 가져가 보시고요. 그래도 힘들다라고 하시면 샵 담당자님께 비슷한 컨셉으로 추천받으시면 됩니다. 고민되실 땐 전문가님의 조언이 확실한 솔루션입니다. 화보 작업을 많이 하시기도 하고 사진 잘 받는 의상으로 추천해 주시거든요. 웨딩 촬영 드레스 select 당일 연출해 주신 소품, 액세서리, 티아라, 헤어밴드, 볼레로 등 담당자님께 꼭 촬영날 챙겨달라고 말씀하셔야 다양하게 준비해 주시고요. 액세서리 볼레로 많이 많이 챙겨주세요. 실장님, 원장님 고맙습니다. 라고 먼저 인사해 보십시오. 예쁜 감사말 한마디로 촬영날 다 쓰지도 못할 다양한 소품들이 준비되어 있는 현장을 경험하실 수 있거든요. 다음으로는 투어 전 준비사항, 신랑님과 아래 내용대로 꼭 공유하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의상 스크랩 자료 모아 보시면 좋고요. 입고 싶은 의상들 함께 소품들 캡처해 놓으시면 좋은 것 같아요. 아, 가능하시면 본식 의상 캡처하지 마시고 촬영용 의상 위주로 캡처하시면 좋고요. 촬영 의상 초이스 때 사진 잘 담아주시면 좋습니다. 남는 건 사진뿐이거든요. 그리고 드레스들 보실 때 리액션 꼭 챙겨주십시오. 사랑을 표현하는 것, 사소한 것들이 평생 기억에 남는다고 하거든요. 신부님들께 select날 워낙 정신이 없다 보니 신랑님들께서 그때 그거 입어보고 싶다고 했잖아. 신부님이 미처 기억 못하는 의상들에 대해 이야기해 주시면 좋다고 해요. 센스쟁이 신랑님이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놓치지 마십시오. 자, 어떠셨나요? 이런저런 궁금하셨던 부분들이 해소가 되셨을까요? 내가 고른 스튜디오가 촌스러우면 어떻고 유행을 또 빨리 타면 어떻습니까? 결혼을 앞둔 그 시절 선택의 기로에 서서 조금은 부족해 보였지만 그 사진 앨범 속 거짓없는 행복한 진짜 모습이 또 한편으론 엄청난 추억이 되는걸요.
다만 개인적으로 터무니없는 예산 속에 신랑 신부님 취향 고려치 않고 박람회나 단순 프로모션, 웨딩 플래너님의 추천용으로만 결정하시지 않길 바라봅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것처럼 조금만 검색하시면 요즘은 가격부터 컨셉까지 이렇게 쉽게 비교 가능한 세상이잖아요. 오늘도 외쳐보는 스마트한 웨딩 소비 여러 번 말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오늘 웨딩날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촬영을 앞두고 꼭 사야 할 아이템에 관한 궁금증도 가장 많아서 정리해보았습니다. 보정속옷, 누브라, 웨딩슈즈 구매 필수인가요? 보정속옷은 피팅했던 드레스 중 필요할 만한 아이템을 골랐다 하시면 구매를 권해드리지만 웨딩드레스 자체로 체형 보정을 해주는 경우가 많고 포토샵 후 보정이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누브라는요, 웨딩드레스샵 투어를 하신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샵 안에 상하의 속옷이 준비되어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다른 분들이 한 속옷을 착용하는 게 불편하시면 개별 준비하셔도 좋지만 대부분은 드레스샵 브라를 이용하는 편입니다. 웨딩슈즈는 드레스 안에 다 덮이는데 꼭 필요한가요? 맞는 말이긴 한데 예외는 있습니다. 스튜디오 앨범 컷 안에 여자 모델 발 노출이 많은 편이다 라고 하시면 챙겨가십시오. 스튜디오의 기본 화이트 블랙 구두가 준비된 경우가 많으니 사전 스튜디오 측에 꼭 체크하시면 좋습니다.